가자. 어?
보세요. 여기 혀가 이렇게 다 나왔어요.
어, 어, 아하, 메롱.
이렇게
아하, 아, 어, 좋은 꼬막이가 입 벌리고 있으면 다 죽은 거야, 이거.
메롱메롱 하고 있대. 이게 하고 그냥
별로 안 신선해 보인다.
저기 하고 알게 치어 이렇게 뭐 할래요? 이거는 작고 이거는 엄청 살아있어.
어,
이거는 좀 큰 거고.
어,
이거는 좀 다른 느낌. 이거 털 많아.
어, 큰 거 해야지, 큰 거.
만 삼천, 만 삼천, 이만. 그래. 이렇게 큰 거?
어, 큰 거 해. 근데 너무 안 좋아 보인다.
왜 안 좋아 보여요?
그냥 뭔가 물에 안 담겨져 있고 이렇게 막 물거리 있으니까 별로 안 좋아 보인다.
원래 이렇게 팔지. 선물이 다 이렇게 팔지. 물에 안 팔아.
물에 담가놓고 안 파나? 사! 큰 거 사, 그럼.
오백 그램, 오백 그램 할까?
그러던가. 중간 사이즈 오백 그램, 큰 거 오백 그램 달라고 했네.
근데 이, 이거 더 비싸다, 큰 거보다.
그래?
어, 맛이 다르겠지.
왜 그래? 큰 게 더 맛있는 거 아이가? 꼬막 엄청 크네.
아, 이것도 맛있잖아. 근데 좀 너무 작아가지고.
너무 작다. 먹기 힘들다. 생각보다 별로 안 비싸네.
만 이천오백.
이거 일 킬로그램 맞나?
일 킬로그램.
어, 가자.
당면 양념 비빔 당면? 모르겠다.
어허.
당면이랑 먹을 건데 고춧가루 집에 있고 있나?
몰라, 없을걸?
그럼 사지. 그리고 고추, 파.
응, 응.
끝인데. 그럼 뭐 필요한 거 있나? 없다, 맞지?
어? 어, 어, 어.
고추하고 파.
아침부터 튀김을 먹노. 몸에 안 좋게.
괜찮아.
언니가 아침 안 먹었거든요.
가끔만 먹는 건데. 가끔씩만 먹는 거잖아. 한참 오랜만에.
먹어.
오빠는 맨날 초코파이 먹는 거.
나는 아침에 안 먹잖아. 어, 초-, 아침에 초코파이 괜찮지.
아우, 내가 뭐 해도 마음에 안 들어.
아니, 그냥 뭐 아침에 뭐 튀김 먹냐고 그랬잖아. 먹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니고.
먹을래?
난 안 먹어.
연목 세지에
너무 느끼하다, 이거. 기름 너무 많아. 바나나 튀김이랑 고구마 튀김입니다.
이건 고구마 서비스 받았어.
와우. 두 개 종류. 얼마야?
천리.
갑시다. 사탕수수도 하나 마실래? 한다.
어, 근데 사람 안 보이네.
목마르잖아. 근데 사장님 없다. 와, 이걸 짜면은 물이 되는 게 참 신기하다. 말랐는데.
오빠 내 바지 혹시 젖었나?
어. 아니, 안 젖었는데. 왜?
우리 오토바이 좌석이 좌석이 물이 나.
젖었다고? 어? 어?
우리 오토바이 좌석이 물이 나.
우리 오토바이 좌석에 물이 나.
우리 오토바이 좌석에
아, 물이 스며들었구나. 물 나온다고.
비, 비가 아, 흡수됐어, 물.
물 먹었네.
어, 애 뭐하노?
어, 왜? 어, 벌레다, 벌레.
피벌레.
피벌레. 보내줘, 보내줘. 니 괴롭히는 것 같아.
아니, 보내려고 죽은 것 같아.
사장님 없다.
맞아, 그럼 어떡?
화장실 갔나봐. 아닌가?
어, 애기가 눈치하고 이제 찾는다, 사장님.
눈치 한다고? 땡! 눈치한다.
눈치 보고.
땡, 땡, 땡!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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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 왜? 눈치 본다라고 말하면 된다.
본다고 했잖아.
아, 애기가 사장님 찾으러 갔나?
아닌가? 내가 혼자 상상하는 거 같구나.
아닌가? <laughs>
가자. 사장님 없어.
아, 목마른데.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하나도 기름 안 줘.
에, 기름에 튀겼는데 하나도 기름 안 줘라고 말하면 좀
말이 그렇지. 기름이 많이 없다는 뜻이지.
기름에 튀겼는데?
진짜 많이 없다고.
알았다.
이렇게 나한테 뭐라고 그래.
뭐라고 안 했다. 언니가 아침 밥을 안 먹어서 좀 예민하네.
아니야. 오빠 계속 나한테 뭐라고 그래서. 그냥 사상수수도 판다.
어?
아.
아, 저 가자, 그럼.
아까 애기 사장님도 사상수수 파는데.
아, 그럼 저 가자.
여기서 사상수수 사장님 불러줄 필요가 없지. <laughs> 응.
저 가자. 앞에도 팔고 뒤에도 파네.
막 걸어가요.
나 걸어가라고? 어, 이, 이, 이 사장님은 다른 나라 사람이네. 외국인이네.
땅빠우 모이. 땅빠우. 땅빠우 오케이 오케이. 뚜빵.
큰 컵 사대.
응. 좀 과팡. 안 거.
아, 이, 이 사장님 영어 잘한다. 남편분이 영어로 대화하네. 미친 얘기야. 컵 왜 이렇게 작아?
성공하지 조금.
어, 보통 이 정도 하나. 애기, 애기도 엄청 귀엽다. 혼혈이네, 애기. 머리카락 봐라.
오빠랑 영어에
브로콜리 같다. 아, 그럼 애는 크메르어도 하고 영어도 하겠네.
흑인 혼혈.
좋겠다. 태어날 때부터 영어도 하고 크메르어도 하고 이개 국어 하네. 근데 사장님 그 남편분이랑 이렇게 영어로 대화해도 그 뭐라 해야 되지?
응?
비즈니스 수준의 영어는 안 되는 거지. 그냥 생활 영어만 하는 거지.
그럼 모르겠네.
근데 영어를 공부하다 보니까 뭔가 좀 다르더라고. 그런 생활하는 영어랑 진짜 이게 뭐지 비즈니스 하는 영어랑 그런 영어들이랑 다른 것 같더라고. 자, 뭐 마셔 마셔.
그거 다 먹어.
아, 안 먹을래.
한입 줄까?
기름져. 아침에 삼겹살 먹어가지고 아, 너무 속에 기름이 차 있는 것 같아.
삼겹살 엄청 기름져.
이게 더 기름지고 기름이 튀겼는데 이거.
삼겹살 비계 겁나 많아.
삼겹살 기름 몸에 좋대. 뭐 묻었다.
예쁨이야. 몇 대 갔어?
털이야. 아니야, 나 필요 없어. 나 한 입 주게 하고 내가 계속 들고 있게 하려고. 짬 처리 시키려고. <laughs> 알았다. 예.
오빠가 마셨잖아, 먼저.
알았다. 아, 시원하네.
ហើយនោះដបដបម៉ាន
어? 뭐고? 김리도 손님인데.
អរេបួនធុងបួនធុង
아줌마 당연한 듯이 김리한테 달라고 하네.
អត់មានតូទេហ៎នោះមានតូ
아는 사람인가?
អត់តូមិនគ្រាន់បួនធុងប្រាំធុងណា ហ្នឹង ម៉ានបង ហ្នឹងប្រាំពាន់ ទៅខែប្រាំ 얼마만큼 먹을까?
យកនេះហី ដប ប្រាំពាន់ ចា
많이 사지, 많이.
이거 너무 많다.
좋네, 이거. 남으면 또 먹으면 되지, 다음에.
너무 많아.មានតែពីរម៉ឺនអីចា
នេះពីរពាន់ប្រាំ អាធំជាងនេះប្រាំពាន់ អានោះបួនពាន់
អត់ អូចាងទៅយ៉ាងណាជុងសាយ ជុង
어? 어, 이거 사.
ខ្ញុំយកអាស្ទូចនេះពីរពាន់ ពោក ចេះ
얼마 안 하네. 제일 큰 거 사지, 그냥.
어, 이것도 짜, 어, 야, 니 이번.
ពីរ ពាន់
어, 야, 너 너무 더 슬로우.មនុស្សស្រី ចិត្តរេដូចចុងស្រល់
តែសុំ
이거 잡았다가 저거 잡았다가 굉장히 신중히 결정하는 김입니다.
응. 여자 마음은 정스럴 같다고.
정수라고 뭔데?
나무인데
갈대.
끝에 이렇게
갈대.
또 뭐 뭐라지? 고추, 고춧가루. 짜지 마사 못해. 뭘 되니까.
ចាប់មិនចាប់ធំ
아, bốn khoan rồi. ស្អែកត្រៀមខ្លួនទៅញ៉ាំតរេននៅ
ទៅស្អែក
បងប្រាប់ថាទៅស្អែក
អូទៅបាន
អំបើចាញ់ណាទៅប្រាប់ខ្ញុំណាលុបតានអត់និយាយថាដូចអត់សូវឃ្លានតរេនមិនអញ្ចឹងទៅរកដឹកនាំដឹកគ្នាបានអីឃ្លានបើបាយឡើងមួយថ្ងៃមួយថ្ងៃឡើងបឿជាតិផ្អែមអីទៅលេងឃ្លានតរេនរប់អស់
មួយទៅ
ប្រាំមួយប្រាំត아, 배불러. 너무 많이 마셨어.
가자. 다 샀나? 어? 과자 살까, 과자.
아니, 야채 살 없어.
오백, 오백 리엘 있나, 오백 리엘. 아, 가자.
진짜 없어.
야채 뭐 사면 되는데, 이제.
고추파.
걸어서 사자. 앞에 있는데. 아, 이 기름 많은 거 먹으니까 아침부터 몸이 무거워진다고.
갑자기 몸이 아프네.
그러니까 기름 너무 많은 거 먹었어.
아니야.
가자, 걸어가자.
손 잡아줘.
손을 잡아달라고?
어.
왜?
힘이 없어.
자, 좁다, 좁다. <laughs> 왜?
좁은 거 아니야.
왜? 좁아.
오빠가 이제 아줌마한테 부끄러운 거야.
어, 어, 좁으니까 손을 놓을 수밖에 없었다. 한 명씩 앞으로 가야 되니까.
아니야, 오빠 아줌마 부끄러운 거야.
빨리 사.
이거 넣을까? 이거는 밑에 입구에 불 배출한다.
안 매운 거. 매운 거 말고.
이거 이거. 이거는 쌀 아니면 쌀 아니. 오이 넣나?
몰라, 나도.
오이 넣지 말자.
나는 모른다. 김리가 알잖아.
파 넣자, 파. 파 여기 안 좋다.
김리가 얼마 전에 꼬막을 먹고 왔는데 꼬막 큰 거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꼬막 비빔 뭐, 뭐 당면을 만든다고 합니다. 저는 몰라요, 레시피.
이거 좀 넣자.
어?
줄기콩.
너
맛있을 것 같아.
ខ្ញុំយកនេះប្រាំរយមកបង
아마도 짬뽕 꼬막 당면이 될 것 같습니다. 짬, 짬뽕 꼬막 비빔 당면?
김리표. 김리표. 번 다 사면 돼.
여기 파 안 파나?
다 안 좋아.
아, 어, 어, 미안. 어떡하노? 괜찮나? 이거 사면 되겠네.
여기 꼬마 사장님 엄청 잘한다.
잘한나? 장사 잘하나?
다 잘해.
폼이 남다르네. 앉아있는 폼이. 완전 사장님.
만약 타양이 온. 온. 어, 닭도 싸갈까?
닭? 닭 어딨어?
케밥.
개밥? 사.
여기 뭐 검은 거 있노?
어?
먹어, 먹어.
뭐게?
어, 어.
뭐지?
요 플라이 뭐.
요즘에 김리 오빠가 키우는 개들 김리가 밥을 주고 있습니다. 태국에 여행을 한 삼 주 가셔가지고요. 그동안 김리가 개밥 챙겨주고 해가지고요. 개들한테 닭을 사가지고 먹이신다고 하더라고요. 개들이 참 사람보다 잘 먹네. 나도 닭고기 매우 먹은 것 같은데.
자, 근데.
싸나.
អត់យកប៉ុណ្ណា
자, 뭐.
닭다리 두 개.
자, 오천 리엘.
어,
ប្រាំពាន់ដែរអត់កាប់អត់
까봉. 작게 잘라가지고 삶아서 줘.
음, 음, 형이 개밥 사라고 보내준 돈 다 썼나?
아니, 남는다.
아, 그래?
어.
남은 거 줘야지.
형이 모자라면 더 보내준다고 하는데 말해달라고.
어, 얼마야?
오천.
다 샀나? 오천 일 주신다. 주름돈 잘 받았습니다.
가자, 끝.